안녕하세요. 하루 오 분 거꾸리 운동으로 허리 통증 완화와 혈액순환까지. 오늘은 헬스 건강 운동기구로 유명한 브랜드 바디엑스와 함께 거꾸리를 이용해서 허리 통증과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거꾸리 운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부터 알아볼 텐데요. 거꾸리란 거꾸로 매달려서 한다는 뜻으로 도리끼 물구나무서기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거꾸리 기구에 매달리게 되면 척추 사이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통증을 유발하던 디스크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어서 넓어진 공간에 통증이 줄고 회복력을 자연히 높여주게 됩니다. 거꾸리는 일반적으로 전동식과 수동식이 있는데 바디엑스 거꾸리는 그 두 가지 장점만을 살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디엑스 거꾸리는 이런 점들에 착안을 해서 아이컨트롤이라는 특별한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전동식과 수동식의 장점만을 살린 브레이크 시스템으로서 안쪽에 미세한 브레이크 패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원하는 속도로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일어설 수 있고 정지를 원하는 위치 어느 곳에서나 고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관상 보이는 이 프레임이 아주 두껍고 강해 보입니다. 이런 운동기구의 경우 한 번 사면 오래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본이 잘 갖춰진 것을 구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여기 등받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일반 거꾸리들의 경우 얇고 좁아서 불편하고 쿠션감이 없기 때문에 등이 배기거나 하는데 바디엑스 거꾸리 같은 경우 등 부분에 에어라텍스 폼이 들어가 있어서 부드러움이나 쿠션감이 참 남다릅니다. 그리고 이쪽 발목을 고정하는 패드를 보시면 아주 인체공학적이고 부드러운 우레탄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제품들 구매하시면 이 부분이 보통 저렴한 스폰지로 되어 있고 그래서 발목 고정이 안되거나 아주 아픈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불편한 것도 있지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체공학적인 발목 모양으로 설계가 된 제품을 꼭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직접 타보면서 성능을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키 조정 부위를 보시면 본인의 신장에 맞게끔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꾸리는 이 중심축을 이용한 무게이동 방식이기 때문에 본인의 키에 맞게 잘 조정한 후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하게 누워서 발목을 고정시키고 한쪽 손은 이렇게 잡은 후에 다른 쪽 팔부터 뒤로 자연스럽게 넘겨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팔로 따라서 자연스럽게 따라 넘겨주면 되겠습니다.
잠깐 이용했는데도 등이나 허리가 편안하게 이완이 되는 느낌입니다. 머리나 눈도 조금 맑아졌고요. 자, 오늘 헬스 건강기구 전문 브랜드 바디엑스와 함께 하루 오 분 거꾸리를 이용해서 허리 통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늘려주는 법을 해보았습니다. 바디엑스 거꾸리는 바디엑스 홈페이지 바디엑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고, 또 여기 일산에 브랜드 쇼룸 전시 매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직접 오셔서 기구도 타보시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건강한 운동 습관을 도와주는 헬스 건강기구 전문 브랜드 바디엑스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